너넨 오지마 아직. 거기 있어. 너네 오지마. 아, 잠깐만. 오지마. 오지 마세요. 너네만 와. 은신했고요. 노출되고요. 30?
Damn, that was close.
오, 30이나 돼? 때려놨는데도? 앞으로 올 때 29. 주광 안 죽었고요.
That is not good.
아직 경계 우리 둘 있는데? 37. 주광 안 맞고요.
Shot failed to connect.
경계 하나 더 있는데 시야가 없어졌네? 잠깐 시야 없어졌고요. 시야가 좀 장난질하네.
I'm on it, Commander.
아, 여기 하나 있잖아. <laughs> 있는데 시야가 안 보여. 여기 있는데 뭐 이런 게 있어. 73 쏴보고 찍.
X-ray neutralized.
우리 기술병 데려왔지? 기술병을 살짝 데려와서
I'm on the move.
자, 던지고요. 여기 있어요 지금. 여기 있나봐요. 시야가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Incoming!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있는데? 미니맵에 나오잖아. 하... 버그인가? 여기 있는데? 잠깐만요. 은신한 것도 아니에요. 은신도 못했어요. 이상한데 이거? 다시 시작을 해보면 뭐 보일 수도 있고. 저 나무 때문에 안 보이나 했는데. 헐, 야, 진짜 이러지 마라. 안 보여, 여기 있는데. 아, 왜 그래 정말. 여기 있잖아 여기. 곤란해졌고요. 큰일났네 이거.
Got it.
28? 하! 5댐? 뭔데? 아니 이거 뭔데 이거. 하, 나 어이가 없네. <laughs> 야, 맞았어요. 맞았는데 그래도 안 나와요 지금. 지금 한 마리 남았잖아.
참, 진짜 너무한다 정말. 사기면 사기, 다 사기야. 이런 거 다 사기야. 개사기야 이거. 진짜 너무한다. 이거 너무하잖아. 해도 해도. 여기 어디 있나봐. 여기 어디. 이건가? 여기쯤 있나? 얘 아닌데. 더 가까운데 약간. 이쯤인데. 싸.
Target locked. Firing shredder rocket.
자, 6대0으로 잡았고요. 더러 사기꾼. 쏘고 나서 시야도 안 나와. 자, 일단 정리는 했는데 좀 많이 억울하네. 이런 거는. 이러면 안 되는 겁니다.
I'm on the move.
진짜 이러면 안 되는 거야.
It's killing time!
아프죠? 허공에 있었어. 허공에. 괜히 5대 맞았어요 지금. 쓸데없이 5대 맞았어.
Heading out. Rack, tack, bang.
Di nuovo pronta.
네, 로켓도 쓸데없이 썼고요. 원래 쓸 게 아닌데. 그 다음에 기관도 구급이랑 데미지도 입었고요. 제가 그 나무도 일부러 뽀갰잖아요. 나무 때문인가 싶어서 나무도 뽀개버렸는데도 안 보였어요. 좀 굉장히 좀 억울한 상황이 나왔는데, 뭐 더 이상의 피해가 없으면 그럴 수도 있다 하면서 넘어가야죠. 구급이 없네 이제. <laughs> 기관 구급 없어서 어떻게 이제. 얘는 이제 계속 제압만 해야 됩니다.
Heading to that location.
홀로그램 제압, 홀로그램 제압.
Reloaded.
구급이 없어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I'm on it, Commander.
Procedo.
사실 이제 안 죽으면 좀 참고 있어. 그럴 수도 있지 더러운 놈들 그러면서 참고 있어요. 안 죽었으니까.
Heading out. I'm on it. We're green to go.
자, 지금 저쪽 뮤톤 쪽을 정리를 하고 싶은데 이쪽은 됐고요.
What the hell was that?
그래, 그건 됐고 뮤톤 쪽을 정리를 해야지. 알았다고 그만 비추라고. 섹터 있고요. 자, 스캐너를 이제 저기 멀리 던져서,
Moving.
뒤에서 멀리 던져서 저쪽에 뮤톤들이 있었죠? 확인을 해보고요.
Scanners Online.
저기 딱 있네요. 생각보다 가까이 있는데? 좀 멀리 있나 했더니 생각보다 가까운데요? 일단 뮤톤 중에 제일 뚱뚱한 애. 제일 뚱뚱한 애 얘. 얘 같아요. 이것들 다 겹쳐있어서 잘 보이지도 않아. 얘인가? 아닌데? 얘인가? 얘쯤 되는 것 같은데? 100에 100 주걱 잡고요.
Oh, it's go time.
뛰어와. 자리 좋고요. Good. 자, 로켓을 선사해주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1. 빵.
Rockets away.
뽕이야. 엄폐 다 깨버리고, 엄폐를 깨버리고, 다음에 100에 둘만 보이네. 빵 쏘고요. 다음에 얘가 조금 앞으로 갈까? 제압해야 되는데 살짝 앞으로 가서 레이저 돌격소총이죠?
Moving out.
얘로 뮤톤을 쏘고요. 야! 안 맞고요.
I'll get him next time.
하, 또 인고의 시간에 빠지게 하네 또. 아씨. 100 쏘고요. 다음에 얘가 이제 제압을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하, 큰일 났네 이거.
Out of the game.
얘 시야가 어떻게 되지? 여기서 제압할 수 있나? 되겠죠 시야? 근데 얘가 안 돼서 불안해. 얘는 되는데. 가.
Heading to that location.
제압을 하면 수류탄 안 날아와요. 못 날아와요.
Roger that.
수단 일부러 올려놨습니다. 시야 때문에.
They're starting to lose ground.
그래서 저리 가. 가면서 맞아 죽어. 오지마. 오징어들이 깔짝깔짝 앞으로 밀고 나오고요. 뮤톤이 또 있나 본데? 아, 저게 너무 많아. 자, 뛸 때 63. 죽여줘. 그렇지. 죽여주고요. 다행이다. 얘가 지금 피바람이 있어가지고 혹시 못 맞추나 했는데 잘 잡았죠? 잘했습니다. 다음에 저 앞에 지금 애들 있어요.
Headed there now.
On my way. On the move. That's affirmative. Heading there now. It's killing time.
다음에 얘도 로켓을 준비를 해야겠죠?
I'm on it, Commander.
대게 놓고 내 외계인도 피바람 받아요.
Reloaded. Got it covered. Let's rock.
오나요? 올려다 말았고요. 일단 장전을 좀 더하고 딸랑 싸우긴 좀 그렇죠? 오, 잠깐만, 저 뮤톤이 있는데? 하나, 둘, 셋. 쟤네는 당장 급하진 않고 다 스캐너 꺼졌죠?
Roger. I've got my eyes on.
On Overwatch. Moving to Overwatch.
Let's rock. Mi sto muovendo.
일단
Di nuovo pronta.
장전할까 하고 얘네가 앞으로 오면 얘네부터 싸우는 게 낫지. 오네요.
X-rays spotted.
305123. 시원하게 빗나가고요.
Negative damage. Adjusting sights.
맞았는데 흡수하고요. 일단 오징어들 앞으로 와. 시멘은 약간 뒤로. 삼징어 착륙이 둘. 오지마 너넨 오지마. 아직 아니야. 너넨 아직 아니야. 자, 우리 차례. 아, 저기 시맨이 조금 애매하게 있는데 제압할 수 있을 것 같고, 로켓을 쏠 수도 있을 것 같고, 얘도 로켓이 있고, 빠세 대전차 파세를 일단 하나 쓰고요.
Hoorah! Eat shrapnel.
잘 들어갔지? 이 정도면 잘 들어갔고요. 자, 하나, 둘, 셋. 대기. 시맨이 좀 애매한데 시맨한테 홀로그램을 발라볼까? 58. 홀로그램을 발라보고 뽁! 그렇지. 일단 3댐 때려놓고요. 신맨 마무리를 해보고 뽁! 그렇지. 12댐 잘했고요. 이제 남은 애들 정리해야죠. 피 1 남은 애 일단 놔두고 제압을 저기다 걸고요.
Blasting that target.
걸어놓고 다음에 AP를 던져놓고
Frag out.
스나가 쟤를 쏘고요. 뽁! 아! 놓쳤네. 아쉽고요. 100. 딸피 오징어 하나 남았네요.
Hostiles pacified.
크리살리드가 오나?
Here they come.
크리살리드 등장? 저 뒤에 한 놈 있고요. 쟨 뭐야? 1퍼를 쏘고요.
Incoming fire.
코앞으로 두 마리 와있네? 순간이동인가? 크리살리드 두 마리 순간이동. 무섭고요. 너넨 오지마. 아, 잠깐만. 아, 큰일났다 이거.
Enemy in sight.
뮤턴들 큰일났고요. 크리살리드 순간이동 너무하잖아 이거. 뮤턴 때문에 큰일났고요. 아, 애매해졌는데 이거. 로켓이 이쪽으로 3.4 발사.
Boom.
노댐. 에이씨 망했네. 노댐. 일단 저쪽은 좀 망했고요. 하, 뮤턴들 무서운데. 크리살리드 정리를 좀 해야 됩니다. 83 4댐.
79 잡고, 그렇지, 냐옹님이 하나 잡아주고,
Non è più una minaccia.
다음에 기술병 살짝 빠지고
I'm rolling.
AP 던지고
Suck on this!
주광. 아, B댐 남았어. 에이씨, 왜 B댐 남겨. 아, B댐 남았고요. 하, 63. 제압을 해야 되는데. 여기 딱 정리했으면은 제압 하나 하고 로켓 쏘고 총 쏘고 딱인데, 아, 아쉽고요.
Heading to that location.
72 정리하고
He's down. Roger that.
경계를 하나 해놓고 로켓도 살짝 빠져야 돼요.
Got it covered.
이렇게 옆으로 살짝 이동하면 측면 나올 수 있어가지고
Headed there now.
빠지고요. 자, 크리살리드 달려오면서 경계 빠지고요. 때려줘. 안 맞고요. 아, 오징어 한 마리가 되게 걸리적거리는데. 오징어 한 마리가 굉장히 지금 걸리적거립니다. 두 번 이동해. 크리살리드가 하나 더 있고요. 오징어가 이동을 해서, 야야야야, 잠깐만, 야, 40% 노노해 피하고요.
They're shifting their attack! Watch the side! Taking fire over here. On the move! They're flanking us!
뮤톤들은 일단 저 뒤에 있죠. 오지마, 오지마. 오, 하나 온다. 무방비 두 번 이동. 그렇지, 거기 뭉쳐봐. 로켓의 뜨거운 맛을 보여주겠어. 뭉쳐, 저쪽으로. 똘똘 뭉쳐봐. 너도 뭉쳐봐. 깔끔하게 뭉쳐봐. 좋구요. 이제 필살에 로켓 가야겠다, 이거. 필살 로켓 가야 되는 타이밍이 왔죠? 뭐 이렇게 많아, 저 뒤에. 2.6. 아, 2.6 이거 써야 되네. 이제 여기서 로켓들이 진짜 잘해줘야 돼요. 빵.
Won't even know what hit 'em.
자, 쏴라. 그렇지. 저 뒤에 쟤는 뭐야?
Eyes on target.
너네 또 뭐냐? 보너스가 붙었고요. 잘 쐈는데 보너스가 좀 과해요. 아이씨, 정말. 한 발 더 쏴.
0.8이야. 다 죽어버려. 0.8.
Firing rocket.
다 죽어버려. 대박! 그렇지. 잘 쐈고요. 완전 잘 쐈어. 이 정도면. 대박이야 이건. 수류탄이 있죠?
Heading to that location.
가서 하나 던져. 던지고요.
Incoming!
주걱. 아! 에이씨. 수류탄이 너무 찌질하게 들어갔는데? 수류탄이 너무 찌질하게 들어갔고요. 아, 저 더러운 놈 저거. 오징어 저거, 씨. 83. 잡고. 수류탄이 없어, 이제. 수류탄이 없어요. 다 썼어. 연막밖에 없어. 데려오고. 73. 잡아줘. 잡아줘. 아우, 나 정말, 씨.
Burning through ammo fast.
저걸 못 잡아줘. 아, 저걸 잡아줬어야 되는데. 위험하고요. 커맨드로 로켓병을 이동을 시켜야겠는데? 이동해야겠는데, 커맨드로. 이동해. 빠져.
Heading to that location.
빠지고, 경계. 우엉이나의 우엉.
They're starting to lose ground.
15%를 쏘고요. 피하고요. 경계 하나, 경계 둘, 경계 셋. 아, 우엉인가? 오케이. 얘네 엄호 사격 있을 것 같은데 또. 엄호 사격 냄새 살짝 나지 않나요? 무서운데 엄호 사격. 또 오징어 좀 정리해봐. 오징어 좀. 59를 위, 아래, 위, 빵. 그렇지. 로켓 없어 이제. 우리 폭발물 다 썼어.
Sei neutralizzato.
잘했고요. 다음에 얘네가 이제
Copy that.
슬쩍 가서 쟤를 쏴보고요. 엄호 사격 때문에 얘로 쏴보는 겁니다. 그렇지, 엄호가 있지. 예반으로 피해버렸.
Got a lot of heat on me.
그리고 쏴.
죽었으면 좋겠다. 그렇지.
Out of the game.
잡고요.
My weapon's spent.
다음에 어머가 또 있을 텐데 쟤는 딸피죠? 쏴. 찍. 잡고
Out of the game.
다음에 얘는 좀 위험할 것 같아. 스나가 어떻게 안 되나? 김시아님이 시아가 일단 숨어서 장전하고요.
I'm on it, Commander. Rock and roll.
살짝 빠지고요.
Heading out. Good to go.
장전하고요. 이게 해부가 안 돼서 스킬이 안 나와요. 해부가 안 돼서 스킬 안 나오죠? 34 안 맞을 것 같아. 잡 걸고
Sit down. My ammo's running low.
다음에 44 주광 안 죽고 제압했으니까 괜찮아요.
Damn it. Enemy is still alive.
1퍼를 쏘고요.
Damn, that was close.
뒤에 적들이 남았는데 아직 안 오죠? 탄이 없고요.
Green to go.
김시아님은 이제 장전이 됐고요. 얘도 장전됐죠? 약간 옆으로 이렇게 빠져서
Got it covered.
시야 나오면 53. 탄이 없네. 그냥 쏴서 홀로그램을 일단 바르고
Out of rounds. That's a load of bull.
63 주광 잡고 다음에 김시아님 데려오고 아직도 뮤톤 남았죠?
I'm on it, Commander.
뮤톤 하나, 섹터 하나, 플로트 하나 이렇게 남았습니다.
Carica e pronta.
Back online.
I'm ready.
Roger that. Scanning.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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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들어와.
They're backing up.
잠깐, 야 32 노노에, 야이씨 이걸 막고 있네.
Advance!
<laughs> 이걸 쳐다보고 있어 멍충이가. 폐기샷이었고요. 저 쳐다보고 있어. 깝깝이 죽을 뻔했잖아. 자, 83에 100. 야 잠깐만, 83에 100 안 맞고요.
Missed the target.
아, 죽겠는데 이거. 홀로그램 바르고요. 잠깐만, 맞았다고 복수의 한방 뽕. 그래, 복수의 한방 성공했고요. 이제 섹터 하나, 플로터 하나. 여태까지 잡은 건 22.
I'm on it. Got it covered.
Eyes peeled, Commander.
우리가 이제 통 가진 게 없습니다.
Back online.
괜찮아, 스캐너가 있으니까. 얘는 아직도 제 역할을 할 게 남았어요. 스캐너 남아있어요.
Battle scanners up.
저기 있네요. 참, 더러운 섹터놈. 더러운 섹터가 저기 하나 있고요. 63. 쳐다봐봐. 저쪽 봐봐. 뽕. 그렇지. 4댐 좋고요. 다음에 79 잡고요.
X-ray neutralizzato.
진급샷.
Come get moving to Overwatch. Eyes peeled, Commander.
Roger that. Scanning.
아웃사이드는 스나가 잡죠. Floater 하나 남았습니다.
I don't think we're alone out here.
아웃사이드는 이제 스나들이 멀리서 쏴줘야 돼요. 섹터 남았네 아직.
Reloaded.
정찰병 아파서 어떡해.
Pronta allo scontro.
Ready to engage. I'm on. Roger. I've got my eyes
Eyes peeled, Commander.
폭발물 한 개도 없고 우리 로켓도 없고 뭐 가진 게 없습니다.
on Overwatch.
이제 순재 총밖에 없어요. 지금 floater 하나하고 섹터가 남아있는데 얘 이제 달리기를 너무 못하죠.
Moving on target location.
안 보여. 안 보이고.
Aye, aye, Commander.
저 floater 한 대라도 맞았나?
On it.
한 대라도 때려놓은 놈인지 모르겠네. 한 대도 안 때려놨나?
Let's do this. Running.
Mi sto muovendo.
제가 데려오고요. Floater 쌩쌩해요? 큰일났다. 쌩쌩한 floater 공중에서 쏘면 막 40 얼마 나올 텐데.
Got it covered.
40 이상 나오죠? 좀 무서워요.
Heading out.
Roger that. Scanning.
저기 안쪽에 있네요.
You hear anything?
오, 온다. 야야, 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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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마. 그러면 안 되는 거야.
They're falling back.
오, 두 번 안으로. 깜짝 놀랐네. 쏜 줄 알고. 깜짝 놀랐네요. 스캐너 지금 써야 되나? 저기 안에 있는데. 안에 있어서 던지고 잡았으면 좋겠어요.
Eyes in the sky.
저기 있죠? 착륙에 있네요. 죽었어. 죽었어.
Got
됐다. 이제 섹토 잡고 아웃사이더 잡고 그러면 끝날 것 같아요. 섹토를 잡고 아웃사이더 잡고 그러면 미션 끝.
Time to motor.
근데 섹토 어디인지 모르겠어.
Stepping off.
Already there.
자, 달려오고요.
Moving out.
다음에 냐옹님도 이제 이쪽으로 진출을 하고.
Affermativo.
정신공격에 머리 터진다고? 테노트님 그거 진짜 예언 적중하면 저 화낼 거예요. 테노팀한테 막 화낼 거야.
On the move.
쏙 들어가고요.
Could this be the ship responsible for the attacks taking place during the alien abductions?
아우, 더러운 발렘 기술충. 더러운 공대녀.
Affirmative. Moving out.
뛰고요. 보급선 아니고 납치선 착륙입니다.
Orders confirmed. Moving out.
납치선 착륙. 정찰은 갈 수가 없어.
Come get some.
이제 발렌이 아주 중요한 순간 사람 깜짝깜짝 놀라게 만든단 말이야.
Orders confirmed. On the move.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제가 공대에 대해서 약간 공대녀에 대해서 편견이 좀 있는데, 저 요즘 어쩐지 몰라요.
Aye, aye, Commander.
요즘 어쩐지 모르는데 옛날에 공대 여자가 없었단 말이야.
Roger that. Scanning.
공대 여자가 없다 보니까 공대녀들이 막 여왕벌 놀이를 너무 많이 해.
Sì, signor Comandante.